기름지고 고소한 고기 드실 때 그냥 소금만 찍어서 드시지 마시고 꼭 이렇게 소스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담아서. 아하, 양념 바른 거는 자주 뒤집어 주셔야 돼요. 타지 않게. 안녕하세요, Daddy's Kitchen의 Y입니다. 오늘은 야끼니쿠 소스, 고기 먹을 때 찍어 먹는 소스죠. 야끼니쿠 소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일본식이고 소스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저는 꽃갈비살, 갈비살을 준비를 했는데, 사실 야끼니쿠라고 하면은 이거보다 고기가 좀 더 얇아야 되는데 이걸 그냥 찍어 먹는 소스를 만들려고 하고요. 찍어 먹는 것 뿐만 아니라 고기에 이렇게 발라서 직화로, 지금 저는 직화버너로 구울 건데 야끼니쿠 소스를 발라서 직화에다가 구워야지 의미가 있어요. 양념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양조간장 2큰술에 맛술, 미림 1큰술, 예. 시판하는 굴소스 아무거나, 굴소스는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 이 정도만, 반 큰술 정도 되겠네요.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꿀 혹은 올리고당 1큰술. 꿀하고 올리고당을 안 넣으실 거면 설탕을 넣으시면 되는데, 설탕을 넣으면 맛이 좀 떨어지고요. 설탕은 깎아서 한 스푼 정도, 수북하게 말고 너무 달면은 맛이 이상해지니까. 여기에 깨도 통깨 1큰술 넣어주시고, 참기름도 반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가 들어가야 되는데 양파를 강판에다가 갈아서 넣을 거예요. 양파를 적당하게 한 2큰술 정도? 양파 한 2큰술 정도 넣고요. 위에 마늘 한 톨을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갈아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갈아서 넣어주시고 이걸 잘 섞어주시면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기름지고 고소한 고기 드실 때 그냥 소금만 찍어서 드시지 마시고 꼭 이렇게 소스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자, 이거를 개인 소스 접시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얘는 고기 하나를 얘를 발라갖고서 하나 구워볼게요. 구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하나를 양념을 발라볼게요. 그냥 찍어만 먹어도 맛있는데 양념을 숟가락으로 대충 바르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너무 기니까 잘라서, 아하, 양념 안 바른 것도 이렇게 올려주고, 양념 바른 거는 자주 뒤집어 주셔야 돼요. 타지 않게. 다 구워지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고기가 양념 바른 게 잘 익었으면 한 입 먹어봐야지. 자, 첫 점. <laughs> 아, 맛있다. 양념 계속 덧발라면 더 맛있거든, 그죠? 그리고 구워진 거를 손대 뭔들 그냥 찍어서 줄게. 잠깐. 여기다가
찍어서?
듬뿍 발라서. 자, 찍어서. 맛있어?
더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도 고기 드실 때, 소고기 이렇게 구워 드실 때 야끼니쿠 소스 꼭 이렇게 만드셔갖고 수제로 만드셔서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